안녕하세요. 치우의 영상일기입니다. 시시콜콜한 일상을 재미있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1만 명의 구독자가 생기는 그날까지 파이팅! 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키네마스트를 통해서 동영상 편집 과정을 녹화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제목을 치우의 키네마스트 활용기로 정해 보았습니다. 동영상 편집에 대한 어려움이 다소 덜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좌충우돌하며 치우도 이렇게 하고 있음을 알리고 그로 인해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보이는 작업은 충남 금산에 위치한 그 채식 뷔페 채담을 방문하고 찍었던 사진과 영상들을 키네마스터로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해 보고 있습니다. 우선 이렇게 영상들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하나씩 추가가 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은 구글로 들어가서 채담이라고 검색을 한 후 제가 방문한 여기 이곳 충남 금산의 채담에 관련된 자료 위치와 소개할 수 있는 전화번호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가 필요해서 제가 인터넷을 검색하고 서핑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캡처를 해서 필요한 장면을 키네마스터에 삽입하려고 지금 이렇게 검색을 하고 어떠한 장면을 제가 원하는 그러한 장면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캡처를 한 상태죠. 지금 지도를 하나 제가 캡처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좀 잘 나오게끔 일단 대전광역시라는 이러한 그 큰 지역 명칭이 잘 나와주면 좋겠고, 그리고 금산군, 계룡시 이 사이에 이곳 채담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 조금 잘 표현되는 사진이 제가 필요로 해서 그만큼 부분적으로 이렇게 잘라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 사진을 하나 되었고, 전화번호 또는 주소, 이메일 관련된 이곳에 관련된 자세한 또 자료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어서 또 스크린샷 누르고 필요한 장면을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오려서 제 파일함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다시 키네마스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네마스터에서 자, 그러면 방금 지도와 전화번호 및 제가 필요했던 자료들이 추가될 수 있도록 위치를 선정하여 저는 맨 끝으로 가서 아까 전에 캡처한 그 두 가지 사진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넣고자 하는 장면에 이렇게 멈춰 주시고 그리고 스크린 캡처 된 곳으로 가서 두 사진을 이렇게 넣고 네, 그리고 대표 장면 전환에 저는 겹침으로 해서 약간 좀 연결 부분을 좀 자연스럽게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영상은 이제 키네마스터에서 내보내기를 완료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위해서 이제 유튜브 제목란에 어떻게 제목을 정할까 제목을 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충남 금산이 맞는지 조금 갑자기 <laughs> 헷갈려 와서 다시 한 번 더 구글로 가서 그곳이 충남 금산이 맞는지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맞군요. 충남 금산. 네. 자, 충남 금산에 위치한 채담. 자, 그러면 제목을 다시 정확하게 인지하였고, 위치를 인지하였고, 제목을 다시 한번 정해 보도록 하기 위해 또 다른 어떤 정보가 채담에 관련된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정보가 있는지, 채식 뷔페로 제가 알고 있고 그렇게 소개되었던 그 홍보 문구를 제가 보았는데, 그것을 잘 찾기는 쉽지 않군요. 아무튼 채식 뷔페, 무한리필 채식 뷔페라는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무한리필 채소 뷔페, 그리고 위치는 충남 금산. 네, 제목을 이렇게 자 뽑았고, 그리고 밑으로 좀 내려오면은 설명 추가는 제가 자주 쓰는 문구, 네, 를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올려보고, 자, 그리고 이제 자, 공개, 업로드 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선택하지 않음 이 란에 아동용이 아닙니다. 이렇게 자 클릭을 한 뒤 업로드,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업로드 시간은 좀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업로드 시간을 제가 조금 단축하기 위해 제가 좀 잘라서 16배속으로 편집을 하였습니다. 좀 굉장히 좀 빠르게 이렇게 업로드 되어 보이고 있는데요. 자, 시청 준비 완료라고 이제 떠서 제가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자, 동영상은 제가 채담이라고 소개하는 그 영상이 업로드 되어 있으니 동영상은 음악과 함께 한번 완성된 동영상 시청 한번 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자, 여기까지 치우의 좌충우돌 <laughs> 동영상 편집 활용기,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